응? 아마 남의 시청률이 백 퍼센트일 거다. 응? <laughs> 세상에서 나를 그 상도를 내가 제일 사랑한다.
오래 하신다 그랬어.
그리고 일 호 팬이다. 그래.
눈 뜨면 보고 싶고 눈 감으면 생각나는 아들 민준아, 변치 않는 민준이의 일 호 팬이란다. 아들 화이팅!
화이팅!
엄마 아빠는 우리 아들한테 박수를 보내고 싶어.
사랑해요.
안성훈 최고다.
성훈이 최고.
많이 응원할게, 지헌아. 화이팅해 아들. 사랑해.
괜찮아, 괜찮아.
아, 이게 나도 웃겨.
수호가 아직 어려가지고.
수호야, 넌 근데 왜 이렇게 맞아? 왜 이렇게 많이 울었어?
눈물이 많, 많네.
열심히 하고 경연 준비 잘해서 네가 원하는 가수 한번 꼭 돼봐봐. 엄마.
해진 것 같아.
음. 우리 다 같이 잘해가지고 꼭 효도합시다. 음. 네, 효도합시다. 형님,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다 화이팅 한번 했으면 좋겠다.
이제 울고 다 풀었어. 내려놓고 마음 편하게 어? 마지막 준비하자. 어.
하나, 둘, 셋.
아이 울보들.